네, 짜잔! 제가 이제 이 밑에 거는 가렸고요. 이렇게 법원에서 낙찰을 받으면 이런 파란색 영수증을 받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는부부입니다. 오늘은 경매 입찰을 처음 가거나 아직 익숙치 않아 두려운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입니다. 많은 지역의 법원에 입찰을 하러 가면 현장에서 사소한 실수로 인해 낙찰이 무효화되거나 돈을 잃는 수많은 케이스를 보게 됩니다. 내가 그렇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죠. 입찰을 준비 중이라면, 그리고 입찰 전이라면 이 영상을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한다면 실수 없이 입찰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저희 부부와 이메일로도 소통이 가능합니다. 메일 주소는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경매 입찰 전과 당일로 나뉘어 주의사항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경매 입찰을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다음날 법정을 간다는 전제하에 꼭 확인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입찰 당일 준비물과 필요 서류를 확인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일 텐데요. 처음이라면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완벽하게 준비했다고 생각하셔도 이 영상을 보시고 마지막으로 저희와 함께 더블 체크해보세요. 입찰 준비물이 참 많습니다. 일단 입찰 봉투와 입찰표를 당일 법원에서 작성한다면 미리 준비할 필요는 없고 어떻게 쓸지 시안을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보증금은 미리 준비를 하게 된다면 수표 한 장으로 끊어놓고 당일 은행에서 준비해야 한다면 법원의 신한은행에서 미리 준비하는 게 좋겠죠. 보통 법원에는 신한은행이 가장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신한은행 계좌를 하나 만들어두는 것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입찰 기본 준비물은 보증금, 입찰표, 봉투, 도장, 신분증 등이 있는데요. 대리인이 가게 될 경우, 공동 입찰의 경우, 법인이 가게 될 경우 등 다양한 상황이 있고 준비물도 각기 다르니 실수하면 안 되겠죠. 아래 자막으로 넣어둘 테니 마지막으로 체크해보세요.
두 번째, 입찰표는 미리 써서 갑니다. 저희 부부는 100% 입찰표를 미리 써서 가는데요. 입찰표는 당일 법원에서 나눠주기도 하지만 인터넷에서 다운받아 미리 써갈 수도 있습니다. 입찰표를 미리 써가는 이유는 분명 있습니다. 당일 법원에 가면 괜히 사람이 많거나 혹은 분위기에 따라서 가격을 바꾸고 싶을 때가 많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거나 후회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물론 고수분들은 그날 입찰장의 분위기에 따라서 입찰가를 변경하기도 하지만 저희 부부는 당일날 긴장이 되기도 하고 분주해서 실수할 수 있을 것 같아 미리 작성해서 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을 드리면 입찰하러 갔을 때 입찰 봉투나 보증금 봉투, 여유분을 챙겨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입찰을 준비할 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입찰 전날 모든 준비를 해놓고 당일 제출만 하면 되기 때문에 입찰 당일에 돌발 상황이 생겨도 당황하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 입찰 당일 가장 먼저 매각 기일이 변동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입찰 당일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인데요. 내가 입찰하는 사건 번호의 물건이 당일 열리는지 혹은 취소됐는지 어떤 변동이 생겼는지 확인을 해야 헛수고를 하지 않겠죠. 매각 기일 확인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입찰 당일 오전에 인터넷으로 확인을 할 수도 있고 혹은 입찰 당일 법정 앞에 매각 기일 공고 게시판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두 가지 방법 모두 사용합니다. 입찰 당일 오전에 인터넷으로 확인을 한 후 법원에 가서도 게시판으로 재확인을 하는데요. 인터넷으로 확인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네이버에서 법원 경매라고 칩니다. 그러면 사이트 하나가 나오는데요. 대한민국 법원 법원 경매 정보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의 주소는 courtauction.go.kr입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경매 물건 클릭하시고 경매 사건 검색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예시로 변경된 사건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청주지방법원의 2021 타경 2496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건 내역과 기일 내역이 나오는데요. 저희는 기일 내역에 가서 기일 결과를 보게 됩니다. 변경이 되어 있다고 뜨네요. 그러니 가면 안 되겠죠. 가기 전에 기일 내역과 기일 결과를 미리 보시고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인터넷에서도 확인할 수 있지만 당일 법원 앞에 매각기일 공고 게시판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게시판에는 그날 열리는 사건 번호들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내가 입찰하는 그 사건 번호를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 같은 코로나 시기에는 법원에도 정말 다양한 변수가 있고 취하되거나 날짜가 변경되는 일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매각기일 변동사항 체크는 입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거니 잊지 마세요. 네 번째, 입찰 마감 시간을 미리 확인합니다. 보통 입찰은 10시부터 시작해서 11시 혹은 11시 30분까지로 입찰표를 낼 수 있는 시간이 정해집니다. 입찰 마감 시간은 법원마다 다른데요. 많은 경우 보통 11시 30분 정도까지 마감 시간이긴 하나 제가 갔던 지역 중에서는 11시 10분인 곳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입찰 당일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몰라 늦어도 10시 반까지는 법원에 도착한다라고 생각하고 출발합니다. 그래야 주차도 여유롭게 하고 내가 내는 입찰표도 당일 마지막으로 체크하고 점검해서 제출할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 법원은 항상 주차가 문제입니다. 저희 부부가 입찰 당일 일찍 출발하는 이유는 바로 주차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법원을 갔지만 주차가 좋았던 곳은 거의 없었습니다. 미리 주차할 공간을 검색해서 찾아보거나 아니면 법원 근처에 잠깐 주차를 해야 하는데 주차 때문에 곤란한 상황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주변을 돌다가 입찰 마감 시간을 지키지 못해서 입찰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을 대비해서 주변에 유료라도 주차할 공간을 최소 한두 군데 정도는 알아봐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입찰자용 수취증을 잘 보관합니다. 법원에 들어가서 입찰 봉투에 스탬플러를 찍고 신분증과 함께 제출을 하고 나면 이렇게 긴 종이를 뜯어서 줍니다. 이 종이를 입찰자용 수취증이라고 하는데요. 이 수취증에는 고유의 번호가 찍혀 있는데 나중에 이 수취증이 있어야만 낙찰 확인이 되고 패찰했을 때는 내가 낸 돈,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법원에서 주는 이 수취증을 돈을 돌려받기 전까지는 잘 보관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법원에 가면 앞에서 주는 경락대출 관련 명함이나 자료 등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법원에 입찰을 하러 들어가면 입구에서 아주머니들이 명함 같은 거를 막 나눠주십니다. 이게 길거리에서 주는 그냥 광고 같은 게 아니라 경락대출 관련 혹은 각 지역 법무사 관련 명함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광고 같은 거라고 생각해서 그냥 지나쳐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명함을 잘 받아오면 나중에 낙찰받았을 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버리지 마시고 꼭 받아오세요. 법원에 가보면 경매를 처음 와서 컨설턴트가 붙어 설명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급히 와서 우왕좌왕 하시면서 집행관님에게 이것저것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에 가면 컨설턴트가 옆에 붙어 있지 않은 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희 부부는 이런 컨설턴트 없이 맨몸으로 부딪혀서 경험하며 깨달았고요. 그래서 지금은 실수하지 않지만 여전히 입찰 당일까지 긴장하며 준비물은 빠진 게 없는지 더블 체크합니다. 큰 돈이 오고 가는 경매 입찰, 실수 없이 준비하시고 좋은 물건 낙찰받아 오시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보거나 이메일로도 소통이 가능합니다. 이메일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메일 주소가 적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